맞춰서 함께 걸어가기 원합니다. 내 마음이 급해가지고 나 혼자 먼저 가서도 안 되고 늘 주님을 뒤따라가는 우리 십자가 군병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하나님 무슨 말씀 내게 은혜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잡아주시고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영적 에너지가 생성되어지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든 인생들 다 되게 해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자 듣는 자 주님께서 능력에 능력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두가 다 주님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후 찬양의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 예배합니다. 그저 왔다 그저 돌아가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능력 있는 예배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 주님 닮아가는 자들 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을 뒤따라가는 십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따라가는 저들 다 주여 성령 충만을 주시고 은혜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이십니다. 날마다 주와 동행 믿음의 성도 다 될 줄 믿습니다. 지치고 상하는 새 힘과 용기를 주시고 새 힘과 용기를 담대히 다 같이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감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전에도 우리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해주시고 오후 찬양 예배도 사랑의 주일 예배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과 뜻을 다하여 온전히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오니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한량없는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중심을 다하여 예배하는 주의 성도들 한 주간도 살아갈 때에 세상과 짝하지 아니하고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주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정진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사랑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귀하게 쓰임받는 예물 되게 하시고 저들 가정마다 직장마다 형통케 하시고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삼 장입니다. 예, 우리 세미콜론이 빠졌는데 에스겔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구약성경 천이백삼 쪽입니다. 삼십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이 경고하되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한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라.
음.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라.
다 함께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아멘. 교회 소식 몇 가지 안내하겠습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우리 여전도의 다음 주 우리 오후에 헌신 예배 맡은 분들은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우리 요 강 건너에 언덕에 신현교회라고 있습니다. 그 신현교회에서 일곱 시 삼십 분에 모세 뮤지컬이 있는데 캄보디아 사람들이 이게 뮤지컬을 지금 진행하는데 아주 감동이 있다고 그렇게 우리한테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우리 서시찰에 있는 교회들이 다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돈 주고 봐야 되고 또 이런 혜택이 별로 없는데 오늘 저녁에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어, 조금 전에 그 참석하신다는 분이 몇 분 계셔서 김석동 집사님이 옥포에서 이제 이렇게 차를 타고 넘어올 겁니다. 그래서 김석동 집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저 태우러 오십시오 그렇게 하시고, 고연에는 아까 우리 송 집사님하고 오신다 했기 때문에 한 일곱 시 정도나 일곱 시 십 분 정도에 고연은 그리고 운행하시면 되겠고, 혹시 이제 교회는 차량을 일용하시기를 원한다면 교회로 오시면 되고, 개인이 가기를 원한다면은 신흥교회 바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서 함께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북 아까 모임 저한테 문의 주셨는데 오늘까지 저한테 확답을 주시면 책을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렐루야. 오늘 잘 오셨습니다. 앞뒤 잡으면서 하겠습니다. 오후에도 하나님이 성도님에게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파수꾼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 파수꾼의 사명. 이 파수꾼이란 말을 우리가 잘 안 쓰는데 성경에만 파수꾼이란 말을 쓰지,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군대에서는 보초병이라고 그러죠. 보초. 이제 파수꾼이라 이야기 안 합니다. 군대는 보초라고, 보초병이다. 그러니까 보초가, 이 보초를 잘못 써가지고 우리나라 군인들이 그 북한 저 병사들이 몇 번 넘어왔어요. 넘어와가지고 왜 넘어왔냐니까 넘어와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무 반응 안 하던데요. 이래 이야기해가지고 군이 발칵 뒤집어져 버린 거예요. 나 이렇게 설 걸어왔는데 나한테 묻지도 않고 이제 넘어왔는데 이래 돼가지고 그때 얼마나 우리나라가 참 심각한 그런 경우를 받는지, 보초병이 적이 쳐들어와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황당한 사건이 일어난 거죠. 근데 성경은 보초라 말 안 쓰고 파수꾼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파수꾼이라는 꾼이 이제 여기에 이제 일꾼이다. 파수라는 그 성도들이 잠자고 있을 때 성에서 잠자고 성을 지키는 파수꾼. 오늘날 영적으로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세상의 파수꾼이다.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저 백성들을 우리가 지켜야 할 의무가 우리한테 영적인 의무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에스겔 선지자가 어 지금 마른 뼈와 같은 사람들, 골짜기에 마른 뼈가 수없이 있는데 그 마른 뼈 같은 인생들을 어 이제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래서 그 뼈가 살이 붙고 힘줄이 돋아가지고 마하나임 큰 군대를 이루는 이런 역사가 에스겔 시대에 있었다면, 오늘 이 시대에 <coughs> 저와 여러분들이 파수꾼이 되어가지고 지금 수많은 믿지 않는 저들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도해서 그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예, 여기에 사명이 있고 오늘 마지막 십일 절에 보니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예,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데 왜? 악인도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에스겔 선지자가 돼가지고 악인들 모두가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데 우리가 힘을 쏟아야 돼요. 오늘 이 시간에 그런 의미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coughs> 자, 오늘 한번 따라서 파수꾼의 사명, 파수꾼의 사명. 옆에 분한테 성도님 파수꾼의 사명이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coughs> 여러분들 그 먹으면은 사는 약이 있고 먹으면 죽는 약이 있습니다. 맞죠? 먹으면 사는 약이 있고 먹으면 죽는 약이 있습니다. 자, 건강에 좋은 음식이 있는가 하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길도 나쁜 길이 있고 좋은 길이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자, 좋은 길, 나쁜 길, 먹는 거 좋은 거, 몸에 나쁜 거, 요거를 잘 선택을 해줘야 된다. 그러면 성도들은 세상에 어떤 사람이냐? 다 사망의 죽음으로 들어가는 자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는 사람이 성도라. 죽는 길로 가고 있는데도 성도들이 그 죽는 길로 가고 있는 사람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지 않는다면 그 피값을 내가 너에게 갚겠다. 분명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파수꾼의 사명에 대해서 잠깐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 파수꾼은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한번 파수꾼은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네, 그러면 옆에 분한테 축복하셔야 되죠. 성도님은 파수꾼인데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믿습니까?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저도 이제 곰곰이 기도해 보니까 예수 믿는 게 어느 날 내가 재수가 좋아가 예수 믿은 게 아니고 운이 좋아서 예수 믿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만약에 대통령이 저한테 선택해가지고 목사님 국회에 와서 설교해 주세요. 이것도 엄청난 건데 만약에 제가 선택이 됐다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세계 많은 사람들을 복음을 전하라고 이렇게 선택을 해주셨다. 여러 성도님들을 큰숲에 보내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안 믿는 성도들한테 복음을 전하도록 선택을 불러줬다는 거예요. 이게 파수꾼의 사명 첫째, 우리가 하나님께서 선택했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확실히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를 선택했다는 것을 백 퍼센트 믿고 신뢰를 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이제 메시지를 줄 것이냐, 그거를 경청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파수꾼이 할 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네가 보초를 서는데 눈을 뜨기, 떠야 되고 적군이 나타났을 때 나팔을 몇 번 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 정확하게 캐치를 받아가지고 그 적군이 나타났을 때에 정확하게 전달하고 나팔을 불면서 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된다. 그래서 선택받은 사람은 선택해준 사람의 명령을 잘 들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는데 그분이 나에게 무슨 말을 할지를 잘 들어야 돼요. 오늘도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이 오늘 오전 오후로 주시는 말씀을 내가 잘 듣고 그것을 온전히 실행하고 온전히 실천에 옮기는 그런 성도가 바로 하나님께 선택받은 파수꾼이다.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에스겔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파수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큰숲교회의 일꾼으로 파수꾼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이곳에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우리가 그 올림픽에 나가기 위해 가지고 그 올림픽 선수를 뽑습니다. 그래서 태릉 선수촌에다가 그 선수들을 다 집어넣어놓고 일정 기간 동안 훈련을 그들이 시키는 거죠. 대한민국의 국가대표로 뽑혀가지고 그들은 무슨 종목인 줄은 모르겠지만은 그 종목에서 가장 잘한다는 그 사람을 뽑아가지고 나라가 뽑아가지고 태릉 선수촌에다가 넣어놓고 육 개월, 일 년 동안 계속 반복의 훈련을 시켜가지고 그들을 세계 올림픽에다가 내놓습니다. 여러분들 나가서 일 등, 이 등, 삼 등도 중요하겠지만은 나라에서 나를 뽑아가지고 국가대표로 뽑아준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천국의 복음의 국가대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천국의 복음의 국가대표. 얼마 전에 옆에 분은 축복하겠습니다. 집사님. 집사님은 천국의 국가대표요. 자. 이 감이 잘 안 오네. 대한민국의 국가대표 하면은 뭐가 있습니까? 한, 뭐, 천국의 국가대표는 감이 잘 안 오는 거라. 여러분들 천국의 국가대표 뽑힌 거 이거 대단한 겁니다. 나라에도 국가대표 뽑히면 연금 나오잖아. 맞지? 연금. 연금 나오는데 우리는 평생도록 하나님께서 영원한 천국에 살 수 있도록 자격을 준다니까. 연금은 게임도 안 돼요. 우리를 천국에 그렇게 귀한 대사로 불러주셔가지고 영원히 내한테 천국에 살 수 있는 특권을 주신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의 국가대표를 뽑힌 거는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가지고 복음의 국가대표로 파수꾼으로 나를 세워주셨다는 거 대단한 거죠. 하나님이 선택하심에 뽑힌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파수꾼은요, 경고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경고를 잘해야 돼요. 이 절 말씀 볼까요? 이 절. 아, 삼 절이네요. 삼 절 시작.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이 경고를 하거든요. 그러면 경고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심판이 이제 그 경기하면서 그 선수가 너무 태클이 심해가지고 그 무슨 카드를 주죠? 예, 옐로우 카드 주죠. 그런데 그 태클이 너무 심해가지고 옐로우 카드를 꺼내려다가 레드 카드를 꺼내고 한 방에 그냥 아웃시키게 돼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우리는 경기에서 말하지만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 파수꾼이 경고를 해야 된다. 어떤 경고를 해야 되냐는 겁니다. 지금 불이 났다든지 아니면은 홍수가 났다든지 아니면은 무슨 전쟁이 터졌다든지 그러면은 내가 최초에 그것을 목격한 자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라면 지금 그 긴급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불이야 했을 때 불, 어, 그럼 어떻게 하겠나요? 불 났을 때 일일이입니까? 일일구입니까? 불 났다. 무조건 일일구로 전화해야 됩니까? 불 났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일단은 신고하고 그 다음에 나가가지고, 예, 지금 우리 일 호는 되지만 그날 그 상황 되고 보면 사람들이 경고가 잘 안 된대요. 그 여러분들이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임박한 주님이 오신다고 지금 우리가 메시지를 전하는데 우리가 그들한테 복음을 전하는 훈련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들한테 나팔을 불 것입니까? 경고에 대한 이 경고를 잘못하게 되면 이 지금 사람 다 죽게 돼 있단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도 예수 믿어야 구원 받습니다. 이거 경고거든요. 이 경고를 안 외치면은 안 되잖아요. 환자한테 지금 수술해야 됩니다. 지금 수술 안 하면은 암이 더 퍼져가 죽습니다. 경고를 해야 돼요. 의사 선생님이 환자한테 오늘 이번 주에 그 수술을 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이야기했다면 경고했다고요. 근데 환자가 집에 돌아가가지고 아이고 뭐 죽겠나 하고 그냥 경고를 무시해버리면 그 사람은 죽는단 말이에요. 복음을 듣고 저분이 구원받아야 되는데 오늘 복음을 안 전해가지고 저 사람 내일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 세상 떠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는 그 사람한테 경고도 안 하고 그냥 그 사람을 죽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경고를 보내야 돼요. 나를 만나는 사람한테 복음의 경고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욕을 얻어먹든지 안 먹든지 간에 기도하면서 그 사람한테, 그 영혼한테 초청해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경고를 할 책임이 있는데 내가 경고를 안 했다면 그 책임을 내한테 돌리겠다고.
여러분들, 이 복음은 지금 우리가 전해도 되고 안 되는 되는 게 아니라 오늘 전해야 되고 그 사람 입장에서 오늘 구원받고 내일 구원받고는 그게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된다. 만약에 졸고 있다든지 딴짓하고 있다든지 자고 있다면은 여러분들 그 성은 멸망당하고 말고 그 사람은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경고를 절대로 무시하지 말고 그 경고를 할 수 있는 책임을 다하는 그런 파수꾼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볼까요? 자, 삼십삼 장 칠 절입니다. 시작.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아멘. 그럼 어떻게 제대로 경고해야 되겠죠? 맞죠? 따라서 제대로 경고합시다. 제대로 경고해야 돼. 제대로, 제대로 경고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대로. 예? 가끔 이단들이 소리를 제대로 듣지 못하고 함부로 말하다가 아웃되는 경우가 많죠. 쉽게 말하면은 이 이단들이 지금 그 우리 거제도도 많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신천지가 지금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잘못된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그거는요, 절대로 그 말은 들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 말은 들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분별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엉뚱한 말을 가지고 흘리고 있는 저 이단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서는 안 되고 제대로 듣고 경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본문 칠 절에 보니까 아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칠 절에 보니까 나를 대신하여, 하나님을 대신하여 경고를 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경고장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경고장을 주는 거니까 하나님의 대신으로 말씀을 여러분 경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분 상하게 그 사람한테 너 오늘 예수 안 믿으면 너 오늘 죽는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내가 이 사람 경고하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이 경고하듯이 그 경고를 대신해서 경고해야 됩니다. 지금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오늘 내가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지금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내가 마치 경고하는 식으로 하나님을 대신해서 경고, 제대로 듣고 경고를 해야 돼요. 내가 경고하는 사람을 우리가 교주라고 이야기해요. 교주. 이장림 목사, 다윗선교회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날 하나님이 온다. 이 잘못된 경고. 그러니까 교주는 지 말을 한 거지. 하나님을 대신해서 말한 게 아니에요. 그런 말을 여러분들이 잘 분별해서 우리가 들어야 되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은 이 파수꾼은 사람들이 사는 길로 인도해요. 사는 길로. 맞죠? 사는 길로 인도해야 된다. 소경이 어찌 사람을 인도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소경은 절대로 사람을 인도할 수 없어요. 파수꾼이라도 잘못된 파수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상에. 그리고 그 잘못된 파수꾼의 말을 들으면 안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진짜 파수꾼은 사람을 살리는 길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발람이라는 그 선지자를 배웠습니다. 민수기. 발락이라는 모압 왕이 발람 보고 야, 이스라엘 백성들 저주해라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발람이 처음에는 돈 많이 준다니까 솔깃해가지고 저주하러 가다가 그 나귀가 안 된다고 쫙 버팅기잖아요. 안 됩니다. 머리 탁 때리고 가자. 안 됩니다. 가자. 또 대가리 탁 때리고. 하도 안 돼가지고 뒤를 돌아오면서 말이, 나귀가 말을 해봅니다. 그 말은 안 나오죠. 우리가 한번 상상할 수 있죠. 여러분들 짐승이 말을 하면서 발람한테 가면 죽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하도 안 들으니까. 여러분 경고를 좀 무시하면 안 돼요. 계속 경고했잖아요. 내가 한 번이라도 당신의 말을 어긴 적이 있습니까? 나귀가 그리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이 정도 하면 그 경고를 좀 무시하지 말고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발람이 안 가고 멈추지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모압의 여인들과 또 어, 이게 결혼하게 해가지고 범죄를 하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잡아들이는 이런 유혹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사람들을 살리고 좋은 길로 은혜의 길로 가도록 여러분들이 길잡이가 되어주셔야 돼요. 교회에 오셨으면 그분이 진짜 예수쟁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분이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절대로 인간적으로 예수 믿지 않고 신앙적으로 믿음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인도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파수꾼이 돼야 됩니다. 믿음의 파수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길로 인도하면 안 돼요. 교회에 왔다면 정말 여러분들이 본이 돼서 그 새가족들이 여러분들을 통해 가지고 믿음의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파수꾼이 돼야 된다. 그리고 그 성도를 길잡이 역할을 잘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성도 신, 새, 새 가족이 교회 정착을 잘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냐면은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돌이키고 돌이키라. 제발 돌아와라. 안 믿는 불신자들을 미워하지 말고 돌아오셔야 됩니다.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사랑하는 큰숲교회 성도 여러분, 이분들이 아직 교회 안 나오고 우리의 알맹이만 쏙 빼먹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사명은 복음 전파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가 저분 구원받는 거지. 나의 사명, 파수꾼의 사명은 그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우리 교회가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절대로 주의 말씀 가운데에 정말로 흐트러진 신앙생활 하지 말고 주님의 이름으로 끝까지 걸어가는 그런 파수꾼의 제대로 된 경고와 제대로 된 말씀을 듣고 외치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고, 우리는 선택받은 하나님의 파수꾼이다. 사람이 세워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세웠다는 거 여러분 끝까지 신뢰하고 믿음의 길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오백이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그 것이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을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사람이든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지킬 수 있네. 받은 사람들의 생명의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시니 어느 누구나 오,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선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선택받은 자로서 우리가 잘 듣고 제대로 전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주님 오실 때까지 담대히 전하여 많은 사람들을 진리길로 인도하기를 다짐하며 세상에 내려가는 큰숲교회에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활과 일터와 우리 큰숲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